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오늘 전자기학 2의 오늘 두 번째 시간이죠. 그렇죠? 저번 시간에 저희가 이제 전류하고 전류밀도 그리고 이제 전류 경계가 있을 때 전류의 연속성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금속도체, 금속도체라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류를 잘 통하는 그런 이제 물질을 얘기하죠. 그렇죠? 그래서 전류를 잘 통하는 물질을 이제 도체라고 하니까 여기에 관련된 용어인 이제 속도라든지 전하의 속도라든지 그다음에 이동도라든지 이제 도전율, 그렇죠. 얼마나 전기를 잘 통하는지 도전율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전류를 방해하는 성분인 저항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 이제 전류를 잘 통하는 금속 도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류를 잘 통하려면 우리가 이제 자유전자가 많아야죠. 그렇죠? 자유전자가 이제 상당히 이제 많아야 됩니다. 그렇죠? 많아야 된다. 그렇죠? 그럼 자유전자 뭐냐면은 쉽게 움직일 수 있는 전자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전장이나 전위를 걸어줬을 때 어떤 거에 속박되지 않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이제 전자다. 그렇죠? 그럼 자유전자가 아닌 것도 있느냐? 다 자유전자는 아닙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원자가 있으면요. 이게 지금 원자 구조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은 이제 에너지는 이렇게 양자화되어 있죠. 그렇죠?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얘가 지금 뭐 양자화돼 있어서 꼭 원이 아니라도 됩니다. 그렇죠? 꼭 원으로 이렇게 도는 건 아니죠. 뭐 이렇게 돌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편의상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돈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이제 전자가 있으면은 뭐 세 개만 있는 건 아니겠죠. 여러 개가 있겠지만은 제가 편의상 이렇게 놓고 얘의 이제 에너지를 E1이라고 얘 E2, E3라고 하면은 이거 세 개 중에 어느 게 에너지가 제일 큽니까? 그러니까 보면은 우리가 이걸 이제 알기 위해서는 저희가 앞 그 전자기학 1에서 저희가 전하가 가지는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죠? 그 전하가 가지는 에너지를 우리가 전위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를 보면은 이제 등전이면 이렇게 있으면은, 그렇죠. 이 전하가 E1, E2, E3, E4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우리가 전압이라고 했죠. 이걸요. 전위가 이제 V1, V2, V3, V4 이렇게 있으면은 V1이 제일 크죠. 그렇죠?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V1에 있을 때 에너지가 제일 큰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얘도 이제 E1이 에너지가 제일 큰가? 그건 아니라 이거죠. 뭐냐면 전위가 정의가 뭡니까? 전위라는 거는 우리가 V는 에너지긴 한데 무슨 에너지예요? 얘가 플러스 1쿨롱이 가진 에너지죠. 그렇죠?
가지는 에너지다. 그렇죠? 이 에너지가 어떻게 생성이 됐냐 하면은 우리가 전자기학 1에서 했지만은 이제 복습하는 차원에서요. 전위라는 게 어떤 플러스 전하, 플러스 1쿨롱의 전하를 어떤 기준면에서 여기까지 가지고 오는데 소요되는 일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이거 이만큼의 일을 해준 게 우리가 여기서 에너지로 저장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갖고 온 것보다 얘 갖고 온 게 더 멀리 왔으니까 얘가 더 에너지가 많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얘는 뭐냐면 지금 마이너스 전하의 에너지죠. 그렇죠? 그럼 반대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E2, E3다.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반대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전위란 거는 플러스 1쿨롱이 가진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제 안쪽에 이제 이 플러스 가까이 있는 게 제일 크고 에너지가요. 얘는 마이너스 전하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최외곽에 있는 게 얘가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에너지가 제일 큽니다. 그렇죠? 그래서 얘에다가 전장을 걸어주면 얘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왜냐하면 얘는 이 전하에 속박이 돼 있죠. 그렇죠? 속박이 돼 있고, 속박이 안 돼 있는 이런 전하들 있죠. 이런 거. 이런 것도 우리가 자유전자라고 한다. 이런 것들, 그렇죠. 이런 것들은 이제 속박전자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나중에 저 뒤에 하겠지만은 속박전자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얘가 지금 E4면은 E3하고 E4는 어느 게 에너지가, 얘가 훨씬 크죠, 에너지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얘를 우리가 이제 에너지 밴드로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돼요. 얘는 이제 가전자대하고 전도대. 이 가전자대는 뭐냐면은 속박된 전자가 가진 에너지, 전자가 가진 에너지고, 그러니까 에너지가 E1, E2, E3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전도대는 이 자유전자 가진 에너지니까 E4, E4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럼 얘를 갖다가 우리가 에너지 밴드 갭으로 나타낸다 이거죠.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얘가 이제 에너지, 세로축이 에너지야. 그렇죠? 에너지가, 그렇죠? 얘가 에너지인 동시에 뭡니까? 이제 거리가 되겠죠. 거리가 되고 얘가 뭐 가전자대, 가전자대고 얘가 valence band예요. 그렇죠? Valence band라고 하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대역을 우리가 전도대라 그러고 conduction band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럼 지금 전자가 지금 가전자대 지금 속박되어 있는 이 에너지가 이게 이 부분이 이 부분, 그렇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갈라가지고 이쪽이 가전자대고, 그렇죠? 이게 전도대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conduction band고 valence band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가전자대는 얘가 E1이고, 그렇죠? E2고 E3가 최외곽 전자면 E3가 제일 위에 있겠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 E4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전도대와 가전자대 사이에는 우리가 이 밴드 갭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속박 전하가 이 자유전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밴드 갭만큼, 그렇죠? 밴드 갭만큼 에너지를 가해줘야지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 에너지 대역을 가지고 이제 금속 도체, 절연체, 반도체 이렇게 나눕니다. 그렇죠? 이 금속 도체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부드럽게 접속되어 있다. 그러니까는 거의 차이가 없는 거예요. 얘가 지금 전도대하고 가전자대가 거의 붙어 있는 거의 이렇게. 그 E3하고 E4하고 별 차이가 안 나요. 그러면 조금만 이제 우리가 에너지를 가해줘도, 에너지를 가한다는 것은 전위차를 주는 전압을 가한다는 거죠. 그 전압을 가하면은 쉽게 이제 전도대로 옮겨갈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자유전자가 된다 이거, 그렇죠. 그럼 자유전자가 많겠죠, 당연히. 조금만 에너지를 뭐 조금만 줘도 우리가 그 자유전자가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가전자대하고 전도대가 부드럽게 접속이 돼 있어서 외부 전계는 E나 아니면 이제 전압을 얘기하는데 이거를 걸어주면 전자가 여기에 가전자대에서 전도대를 쉽게 넘어갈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자유전자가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전도율이 높다 이거, 그렇죠. 이게 금속 도체고, 절연체는 뭐냐면은 이제 그 전도대하고 가전자대 이제 차이가 너무 큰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그렇죠. 얘가 valence band 전도대고, 그렇죠. 밴드고 뭐 전하가 얘가 E3다. E3 제일 위에 있겠죠. 위에 있고 이렇게 있네. 전도대가, 그렇죠. 얘를 E4라고 합시다. E4라고 하고 E3. 그 얘가 이제 옮겨가려면 이만큼의 밴드 갭을 이제 극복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래서 이게 너무 큰 거죠. 그렇죠. 가전자대하고 전도대 에너지 격차가 너무 커서 소량의 에너지만으로는 가전자대의 전자를 전도 이렇게 옮길 수가 없다. 얘가 옮겨가기 힘드는 거, 그렇죠. 이걸 절연체라 그러고, 이제 반도체는 뭐냐면은 이 밴드 갭이 애매한 경우, 애매합니다. 그렇죠. 밴드 갭이 뭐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아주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적당히 떨어져 있는 이런 거, 그렇죠. 이렇죠. 이러면은 E3고 E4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이 속박전하, 최외곽 전자가 이렇게 조금만 줘도 옮겨갈 수 있는 거였죠. 금속 도체만큼 아니지만은 우리가 이제 이만큼 에너지 갭을, 전압을 걸어주면 옮겨갈 수 있다. 근데 이 전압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통상 이제 생성할 수 있는 전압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넘어가면 도체가 되고 안 넘어가면 부도체 되니까는 우리가 전압을 조정해서 얘를 갖다 자유전자를 만들 수도 있고 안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도체가 될 수도 있고 안 돼, 우리 어중에 의해서 그렇죠. 우리가 이제 자유롭게 조정을 할 수 있는 거죠. 도체하고 반도체를. 그렇죠. 그러니까 도체로 만들고 싶으면 이걸 걸어주면 되고, 그렇죠. 만약 절연체로 우리가 하고 싶으면 얘를 이제 안 걸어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V인데 V 밑으로 걸어주면 절연체가 되고 V보다 많이 걸어주면은 이제 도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의지에 따라서 우리가 도체로 만들 수도 있고 절연체로 만들 수 있는 물질을 반도체라고 그럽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구별을 해가지고 에너지 이제 밴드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도체하고 이제 절연체, 반도체를 구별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체에서 우리가 이제 중요한 용어들이 속도, 이게 제일 중요한 도전율이 그렇죠. 얼마나 이제 그 전류를 잘 통하느냐, 그렇죠. 얼마나 도전이 잘 되냐, 이게 중요하고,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기 위해서 속도하고 이동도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속도는 뭐냐면은 이제 전계나 전압을 가해주면 얘는 지금 자유전자의 속도를 얘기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뭘 얘기하냐면은 우리가 이 가전자대에 있는 게 아니고 이 전도대에 있는 거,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전자대, 그렇죠. valence band는 이 valence band에 있는 게 지금 이거죠. 이거 속박되어 있는 이거 얘기하는 거고, 얘가 지금 자유전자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이 자유전자가 움직이는 거죠. 얘 말고, 그렇죠. 전계를 가해주면 이 자유전자 움직이죠. 움직이죠. 그렇죠. 움직이는 속도인데, 이제 움직이면서 얘가 사실은 어떤 장애물이 부딪힐 수도 있고, 그렇죠. 반사가 될 수도 있고 이런데, 이런 걸 다 무시하고 그냥 아무 장애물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외부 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순수한 속도, 그러니까 아무 장애물이 없을 때의 속도, 그를 속도라고 그러고 드리프트 속도라고도 합니다. 이걸. 그렇죠. 그래서 이제 외부 환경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거는 얘가 이제 이동하면서 이제 원자들하고 부딪히고 이럴 수 있는데 그런 거를 고려하지 않은 순수한 속도, 이걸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뉴턴의 이 법칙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그렇죠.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래서 드리프트 속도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게 진짜 속도는 아니죠. 그렇죠. 사실 우리가 이상적인 경우고, 사실 가면서 여러 가지 이제 격자 구조로 원자들이 돼 있기 때문에 부딪혀서 우리가 부딪혀서 이렇게 이렇게 가기도 똑바로 가긴 않죠. 그렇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저희가 현실적인 속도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걸 이동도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자의 운동은 열적으로 야기되는 결정격자와의 계속적인 충돌. 그러니까 전자가 이렇게 자유전자 이동하는데 여기 이런 뭐 원자들이 있어요. 이런 게. 얘가 이제 열을 받으면 이렇게 움직인다고 해요. 그렇죠. 가만히 있으면은 얘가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부딪히지 않을 건데 이렇게 움직이니까 열을 받으면은 이 부딪힌다 이거예요. 그렇죠. 부딪혀서 반사되고 얘 있는 것도 이렇게 부딪혀서 반사되고 이렇게 한다고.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온도가 높을수록 얘가 이제 그 어떤 이제 진동되는 게 더 심하기 때문에 더 부딪히는 게 더 많겠죠. 그렇죠. 그 저항이 더 크겠죠. 어떻게 말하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겠죠. 열적으로 야기된다는 거는 얘가 흔들리면서 이제 결정 격자로 돼 있겠죠. 원자가 돼 있는데 여기서 충돌로 이거하고 이제 충돌을 해서 실제로 쭉 바로 못 나가고 충돌해서 반사되고 막 이러면서 이게 느려지게 된다 이거. 그렇죠. 이런 거를 고려한 속도를 이동도라고 한다. 그렇죠. 그 이동도는 드리프트 속도보다는 항상 작겠죠. 그렇죠. 그래서 단위는 이게 되고, 그렇죠. 단위는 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요. 그렇죠. 드리프트 속도하고 이동도 간의 관계. 그렇죠. 상당히 작은 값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동도는 우리가 이제 얼마나 이제 온도가 얼마나 높으냐. 온도가 높으면은 이 원자들이 이렇게 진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부딪힐 확률이 많으니까 이동도가 낮아지고, 그렇죠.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이 원자들이 예를 들어서 자유전자가 가는데 이 원자들이 뭐 빽빽하다 이러면 또 우리가 또 지나가기 힘들겠죠. 그렇죠. 그런 경우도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이동도가 낮아지는 경우가, 높아지는 경우도, 이건 낮아지는 경우고, 높아지는 경우는 이 원자들이 금속 원자들이면 자유전자를 이렇게 내놓겠죠. 그렇죠. 그럼 자유전자가 많아진다. 그렇죠. 얘하고 얘 이동하고 얘 합쳐가지고 자유전자가 많아지니까는 그만큼 전류가 늘어나죠. 금속일 때는 그렇죠. 자유전자가 많으니까 그렇죠. 얘뿐만이 아니고 딴 데서도 자유전자를 내놓기 때문에 이게 다 합쳐져 가지고 이제 자유전자가 많아져서 이동도가 높아지는, 그렇죠. 그 금속이 이제 다른 이제 반도체나 이런 것보다 이동도가 훨씬 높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도전율은 뭐냐면은 이제 전류 밀도하고, 그렇죠. 이 전장의 관계를 나타내는 비례상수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전장을 걸어줬을 때 전류가 얼마나 이제 단위 면적당 전류가 얼마나 많이 흐르냐 그거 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앞에 했죠. 1장에서 그렇죠. 5.1에서 우리가 전류밀도는 최적 전하밀도 E라는 거는 전자의 최적 전하밀도, 그렇죠. 전자의 최적 전하밀도가 되죠. 그렇죠. 전하밀도가 되고 밀도에다가 이거 하는데 그렇죠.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자, 얘가 마이너스니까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니까 얘가 지금 이거죠. 이거 이렇게 되고 그렇죠. 단위는 이게 지멘스입니다. 지멘스. 그렇죠. 지멘스인데 지멘스가 우리가 이제 저항의 역수죠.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이제 저항은 어떻게 되냐면은 저항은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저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항은 이제 회로적인 측면에서 전류하고 전압의 비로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면 얘가 전류 밀도하고 면적이 곱이 되고 얘는 전장하고 이제 L의 곱이 되니까 그렇죠. 전류 밀도가 이거였죠. 그렇죠. 이거고 그럼 E가 약분이 되고 그렇죠. 로분의 1 SL인데 얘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전도율의 역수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저항률이라고 표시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R은 어떻게 하냐면은 되고 L이 길수록 높아지고 S가 클수록 낮아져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저항이 이렇게, 그러니까 저항은 우리가 이제 물질의 순수한 도전율하고 어떤 이제 기하학적인 어떤 dimension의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문제를 하나 풀어볼게요. 지금 도전율이 나왔고, 이제 도전율 나왔고요. 이동도, 모빌리티 나왔죠. 그렇죠. 이동도 나왔고, 이제 전자 이동도죠. 이제 드리프트 속도 나왔습니다. 그렇죠. 전류밀도 크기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전류밀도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얘는 우리가 알고 있어요. 알고 있고요. 얘가 이제 얘는 뭐가 되냐면은 이게 이렇게 되죠. 로에다가 그 전류밀도니까 전류밀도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얘는 최적 전하밀도, 최적 전하밀도죠. 그렇죠. 이렇게 되고 그렇죠. 이 드리프트 속도가 어떻게 됩니까? 드리프트 속도가 아까 전에 얘가 지금 드리프트 속도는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돼 있으니까는 마이너스 이동도 곱하기 전장이니까 마이너스 이동도 곱하기 전장이죠. 그렇죠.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고 지금 나와 있는 게 도전율하고 드리프트 속도하고 그리고 모빌리티 3개 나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얘는 그것이 지금 이렇게 되고, 그렇죠? 얘가 지금 로 E가 되니까 로가 지금 얼마냐 하면은 이렇게 돼 있죠. 얘가 지금 마이너스 로 E의 이동도니까, 그래서 이동도 알고 있고 얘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체적 전하밀도 구할 수 있죠. 그렇죠? 체적 전하밀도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전하니까 이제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이동도분의 도전율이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동도가 어떻게 되냐면은 0.0056 이렇게 되고요. 도전율이 6.17 이렇게 되죠. 그렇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이걸 구했으니까 얘를 구할 수 있죠. J는 J 크기니까 크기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크기를 구하라고 했죠. 크기니까 얘가 마이너스 0.0056에다가 6.17이 되고 VD의 크기가 지금 1.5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1.5 마이크로니까 10의 마이너스 6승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 마이크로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얘가 지금 이게 답이 되겠죠. 그렇죠? 이게 답인가요? 그렇죠? 얘가 지금 그렇죠? 도전율이 이렇게 되고, 그렇죠? 이렇게 이게 답이 되겠죠. 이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게 정답이 될 거고, 그리고 이제 다음 문제는 직경이 0.6인치고 길이가 1200피트고 도전율이 이렇게, 그렇죠? 이 도전율이 지금 이 하나 빠졌네. 이게 10의 7승이 빠졌죠. 그래서 이게 한 10의 7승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오타가 났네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답이 되겠다. 이게 그렇죠? 6.17이 아니죠. 그렇죠? 도전율이 이렇게 낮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이제 10의 7승이란 거를 빼먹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얘는 이제 도전율이 이렇게 돼 있고, 직류 전류가 이게 I가 그렇죠. 저항하고 전류 밀도하고 그리고 전압을 구하라. 그렇죠. 전류 밀도의 크기를 구해야 돼. 크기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저희가 얘는 인치나 피트 같은 거는 기준 단위가 아니죠. 그렇죠. 기준 단위가 아니니까 저희 기준 단위로 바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1인치가 얼마냐면요. 이거를 이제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표시를 안 해뒀네요. 1인치가 0.0254m죠. 그렇죠. 미터로 바꿔요. 미터가 표준 단위니까 미터로 바꾸고, 그리고 1피트도 우리가 미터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은 0.3048m 되었죠.
3048 미터죠. 그렇죠? 미터니까 얘 같은 경우 우리가 0.6인치는 얼마냐 하면 곱하기 0.0254 미터가 되니까 이 미터 이렇게 얘가 그래 얼마냐 하면은 대략 하면은 0.01524, 0.01524 미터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얘가 어떻게 되냐면 1200 곱하기 0.3048 미터니까 36.576 미터예요. 그렇죠? 576 미터. 상당히 기네요. 그렇죠? <laughs> 상당히 깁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고 도전율이 이렇게 될 때 직률 나와 있고 R은 어떻게 되냐면은 R 같은 경우에는 구해야죠. R은 어떻게 되냐면은 도전율 1이 되고 길이가 길면은 높아지죠. 그러니 S 이렇게 되죠. 그렇죠? 도전율이 지금 5.8 곱하기 10의 7승이죠. 그렇죠? 내가 5.8 곱하기 10의 7승이고 그렇죠? 그리고 S가 얼마냐면은 S는 파이 R 제곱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직경이니까 그렇죠. 직경이니까 반지름이 2분의 1 곱하기 0.1524 제곱에 파이 이렇게 돼. 파이 R 제곱에다가 L이 얼마냐면 이거죠. 36.576. 이게 답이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맞나요? 그렇죠? 0.05, 그렇죠. 0.01524. 그렇죠. 0.1524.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그렇죠. 직경이 지름이죠. 지름. 그렇죠. 지름이니까 2분의 1을 곱해준 거죠. 그렇죠. 이게 정답이 될 거고 그렇죠. 그 이번은 두 번째는 이제 전류밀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전류밀도가 아니고 크기가 되겠죠. 그렇죠. 전류밀도는 벡터니까 크기가 돼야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류밀도는 우리가 바로 할게요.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로 E에 V 벡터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로에다가 E 벡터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렇죠. 근데 지금 뭐냐면은 전류가 나와 있죠. 전류가. 그렇죠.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우리가 얘는 이제 이걸 써도 되지만 이것보다는 우리가 전류가 나와 있으니까요. 이제 J의 DS 이게 낫겠죠. 그렇죠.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낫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JS 이렇게 되고, 그렇죠? 따라서 J가 S분의 I니까, 그렇죠? 얘가 단면적이 아까 전에 이게 이거였죠. 그렇죠? 2분의 1 곱하기 0.0154 01524죠. 그렇죠? 24 제곱에 파이 이렇게 되고, 그 길이가 36. 아, 이게 그게 아니고 I니까 I가 50A니까 50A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단위 암페어 per 미터 제곱 이렇게 되고, 얘는 단위가 옴이 되겠죠. 옴이 되고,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그렇죠. 세 번째가 전압이죠. 전압. 전압을 구하네요. 전압. 그리고 전압은 우리가 IR 이렇게 되니까, 그렇죠? I가 어떻게 되냐면은 I가 지금 50이고, 그렇죠? R이 지금 저거니까 50 곱하기 얘가 이제 이게 되겠죠. 이게 지금 2분의 1 곱하기 0.01524 제곱 파이분의 36.576인데, 대충 계산하면 얼마가 되냐면 얘가 0.03457옴 된다. 0.03457이 되고, 또 얘도 계산하면은 대략 1.73V 이 정도 돼요. 그렇죠? 1.73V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물리량들, 우리가 필요한 도체에서 필요한 물리량인 저항하고 전류밀도, 전압 이런 것들을 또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도체에 대한 거를 알아봤는데요. 이제 도체를 어떻게 구별하는지 저희 그거 알아봤고요. 그리고 도체에서 사용된 물리량인 드리프트 속도나 또 실질적인 속도인 이동도, 그리고 도전율, 그리고 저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